네, 일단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홀연했던 사나이에서 승돌 역을 맡은 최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부를 얻는 데이. 네, 부를 얻는 데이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 하루하루 힘겹게 그렇지만 지치지 않고 살아내고 계신 모든 회사원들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순간도 무대를 비울 수 없는 저 승돌이 또한, 그리고 이렇게 함께 인사드리는 과거의 나의 다방 사람들과 또 다른 꿈이자 지표가 되어준 사나이까지. 네. 팬을, 네. <laughs> 여러분들과 잠시라도 마주하고 이야기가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도 허투루 살지 않았습니다. 모두 매일, 매 시간, 매 분, 매 초를 치열하고 또 힘겹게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늘 그 어떤 벽과 시련, 그리고 후회로 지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 이 수족관 너머의 저 바다로, 저 바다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고 하루하루 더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부를 얻는 데이의 행사인 럭키 드로우를 진행하기 전에 배우분들 한 분씩 관객 여러분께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꽃님.
네. 안녕하세요. 꽃님이 김수진입니다. 오늘 홀연했던 사나이 공연이 여러분들의 내일의 작은 기쁨, 작은 희망, 기분 좋은 에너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만택 김효성입니다. 인사 한마디 있을 줄 모르고 준비를 안 해왔는데 <laughs> 이렇게 힘든 이 코로나 시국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황태일 역을 맡은 황성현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 뵈니까 진짜 약간 좀 뭉클했어요. 아까 처음 나오는데. 이런 시국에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루빨리 이렇게 마스크 다 벗고 깔깔깔깔 웃고 시원하게 그렇게 웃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샛별다방 주인 홍미 역의 이현진입니다. <laughs> 오늘 저희 다방에 이렇게 놀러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빠가 하신 말씀처럼 정말 너무 많이 오셔서 저도 처음에 진짜 너무 좋았어요. 되게 오랜만에 또 꽉꽉 찬 극장에서 공연하니까 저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기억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사나이 역할의 정민입니다. <laughs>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즐거우실 수 있다면 저희는 언제든지 한번 불사르며 공연을 할 준비가 됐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 또한 그냥 관객분들께서 이 공연을 보시고 그냥 조금이라도 그런 잡생각 버리고 그냥 깔깔깔 웃고 그냥 내일 또 그래 그냥 살아보자 버텨보자라는 그 마음 하나만 가지고 가져가셔도 저는 정말 이 무대에 서는 저로서 되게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네, 예고해드린 대로 네, 저희 모든 출연진이 돌아가면서 각각 세 분의 회사원 씨를 추첨할 예정인데요. 좌석 번호로 호명되니까 가지고 계신 티켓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먼저 우리 만태 삼촌 세 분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
선물은
우와, 와, 이거 운명이다, 이거.
나왔다!
자, 일단 선물. 네, 선물은 오늘의 만태 폴라로이드 사진과 네, 되게 안 좋아하시네요.
와.
네, 그리고 MD 풀세트입니다.
MD 풀세트! 와!
네, 그렇습니다. 이제 뽑아볼까요?
자, 두 번째 뽑을게요.
네.
아, 한 번에 세 개 뽑는 거예요?
예.
아, 네.
그런 거죠? 한 번에 세 개죠?
네, 한 번에 세 개요.
아, 네.
네.
자, 과연. 네. 오? 네. 하나 겹쳐가지고, 하나는 뺄게요. 안 봤어요.
네. 네.
오케이. 자, 발표하나요?
네, 발표하겠습니다.
네, 발표하겠습니다. 어디지? 1층 J열?
1층 아니야?
J열이 어디?
네, J열.
E, F, G, I, J!
J열, J열. 네, J열에.
저기 J열!
혹시 18번이신가요? 아, J열 18번 분!
오!
야! 어디 계세요?
아, 저기, 저기, 저기,
와! J열 18번! 자, 그 다음 두 번째. 누구 자, 우와!
자, 빨리빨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J열 17번! 와!
와! 자, 그 다음.
자, 마지막입니다. 5열.
5열.
오열.
5.
5열의 16번 분!
안 계신가요?
저기, 저쪽 계신다. 저기, 저쪽에. 손 드셨. 아,
와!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세 분. 네.
자, 그 다음은 우리 꽃님. 네, 꽃님이 추첨하는데요. 우리 꽃님 누나 역시 세 분을 추첨하고요.
네.
오늘의 선물은 오늘의 꽃님 폴라로이드 사진과 그리고 대단합니다. 타스 카페 음료 쿠폰입니다.
우와!
네, 타스 맛있어요.
우와!
타스 맛있습니다. 네, 자.
자,
<laughs> 자, 그럼 세 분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네, 둘, 셋.
네. 자, 호명해 주세요.
네, 1층 N열 17번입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네.
네, 네.
헷갈리시는 것 같아. 이쪽이 이 라인이.
저 이쪽 분들
다음, 오, 두 장 있네. 다 아니요. 맛보볼게요.
네, 안 봤어요.
K열 12번입니다.
K열 12번. 우와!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
다음. A열 19번입니다.
오.
A열 여기.
와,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우리 선생님. 네, 선생님께서 세 분 또 추첨해 주시고요. 선물은 오늘의 태일 폴라로이드 사진과 또, 와, 대단합니다.
뭐예요?
모두의 사인이 담긴 사인 프로그램북! 오! 네. 자, 세 분 추첨해 주세요.
G열 1번.
G열이요? G.
G, G.
네, G열 1번. G열 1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L열 16번.
L열 16번.
이쪽이
근데 잠깐 추첨한 거 다 안 넣었죠? 넣으시면 안 돼요.
네네네.
네.
손에 있어요.
그 다음에
그다음에 N열 16번.
네? 아,
N열 16번.
저쪽.
N열 16번.
아, 여기
아, 되셨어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다음 우리 어머니.
예, 예.
네, 어머니 추첨해 주시고요. 세 분 추천하고요.
네.
오늘의 미니 폴라로이드 사진과 또 대단합니다.
네.
다스 음료 쿠폰! <laughs> 네. 아, 다스 좋아요. 다스 좋아요. 네, 좋습니다.
<laughs>
이게 뭔가 하실 거야.
세 장 뽑았어요. 자, 할게요.
<laughs>
2열 13번.
2열 13번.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네.
하고, Q열 17번.
Q열 17번.
와.
저쪽이 많이 나오네요.
Q열 17번. 네, 그 라인, 이쪽 라인이, 네.
자, 이쪽을 뽑아볼게요. R열 5번.
R열 5번. R열 5번.
R열 5번.
O P Q R O P Q R Q Q R.
5, 5번.
R열 5번. 안 계신가 봐요. 아, 아직 계신데요? 아, 계신다, 계신다,
아.
아!
계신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그 다음 우리 사나이 형님. 네. 자, 추첨 세 분 하고요.
예?
오늘의 사나이 폴라로이드 사진과 홀연했던 사나이 공연 초대권입니다.
우와.
좋습니다.
에이.
자, 세 분.
자, 첫 번째입니다.
네.
M열 5번.
M, M,
M?
M, M, M,
M,
M.
M입니다.
M열 5번.
M.
M열 5번.
알파벳이 없어요. M열 5번입니다.
우리만 안 보이는 거죠?
그런가 봐요.
그러면 해주시면
네.
네.
되시겠죠?
네, 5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오, M열 17번입니다.
다음은 M열 17번. 네, 아, 축하드립니다.
M?
오, 17번 오늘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다음, C열 20번.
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저. 네. 오늘의 승돌이 폴라로이드 사진과 승돌이가 사인한 돼지 저금통입니다. 네, 반응이 네, 좋지 않죠? 자, 한 번에 세 장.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좀 섞어야겠다. 섞고. 자.
이거 자동으로 엄청
자, M열 M11번.
와, 입력.
네, 아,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O열 8번. O열 8번. 아직 계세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L열
L.
L.
L12번입니다. L열 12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거 다 같이 하고 싶다. 네. 네, 아, 네, 다음 이어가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상품은 공연 종료 후 MD 부스에서 티켓 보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모든 당첨되신 회사원씨들, 그리고 함께해주신 모든 회사원씨들에게 넘쳐나는 부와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저희 홀연했던 사나이는 9월 26일까지 공연됩니다. 더욱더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리고요. 만감부, 만사부. 뭔지 아세요?
말, 잠시만.
그럼요.
네, 네. <laughs> 그럼 여러분, 네, 아시. 네, 저희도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준수해서 마지막 날까지 더 안전하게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매회 최고의 무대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 최선을 다하겠고요. 인사 전에 일단 짧게 포토타임 한번 네,
아, 예.
아, 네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모여주시고요. 저희 모여주시고, 자, 이제 왼쪽부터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게 아래 위로 훑어주셔야 돼요. 네, 자, 자, 오른쪽. 네, 오른쪽 가시겠습니다. 오른쪽.
뭐.
자, 이제 가운데, 가운데.
아, 점점 올라가는 거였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 저희는 이제 다 같이 인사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젠 아저씨랑 어린이 둘만 남았습니다. 언젠가 저 멀리, 저 멀리 바다로 갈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꿈꾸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희 홀연했던 사나이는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 이루어지기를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감독, 레디!
레디!
액션!
지구가 처음 생겨났을 때 커다란 바다만 있었단다. 지구에는 오로지 물고기만 살았단다. 어느 날 땅이 생기고 나무가 생겨 바다에 살던 물고기들 중에서 말도 안 되게도 땅으로 기어나오는 녀석들이 있었단다.
말도 안 돼.
정말 말도 안 되는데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도전했고 마침내 그 녀석들은 땅 위를 기기 시작하고 네 발로 걷기 시작하고 마침내 두 발로 걷게 되었단다.
아, 뭐 기세가 좋네요.
수족관의 금붕어는 그 안에서만 숨을 쉬지. 하지만 그의 두 눈은 저 멀리 바다를 봐.
금붕어는 민물고기인데.
수족관을 벗어나지 못할 거란 슬픈 예감. 하지만 계속 기억해 저 멀리 있을 바다.
금붕어의 기억력은 9초라던데.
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 언젠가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갈 수 있다고. 저 바다로. 승들아, 뭐 하나 물어볼까? 어떤 사람들이 꿈을 꾸고 있었단다. 꿈을 꾸는 동시에 자기가 꿈을 꾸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단다. 하지만 그 꿈이 언젠가 끝날 것을 알면서도 그 꿈을 계속 꾸고 싶었단다. 다시 말하자면 사람들은 자기가 꿈을 꾸고 있다는 걸 꿈속에서 깨닫고 그 꿈이 언젠가 꿈으로 끝날 것을 알면서도 그 꿈을 계속 꾸고 싶어서 어떻게든 꿈 꾸겠다고 꿈을 꾸는 거지. 무슨 말인 줄 알겠니?
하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또 알 것도 같네요. 전 대체 왜 이럴까요?
당연한 거란다. 우리는 등장인물이 아니니까. 우린 사람이니까. <laughs> 금붕어가 바다를 정말 바라봐도 되는 걸까? 그 금붕어는 정말로 바다에 갈 수 있을까?
그럼 갈 수 있다는 마음, 그 믿음이 중요한 거지.
금붕어가 바다를 정말 기억해도 되는 걸까? 순식간에 기억이 사라져 버린다 해도
9초라도 좋다. 아주 잠시라도.
꿈꿀 수 있다면 홀연히 사라진다 해도, 홀연히 사라진다 해도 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 언젠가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다고 저 바다로. 미치지 않으려고 믿어, 난 믿어, 더 미치지 않으려고 상상해, 상상해. 언젠가 저 멀리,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다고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 저 바다로.